자, 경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 이, 삼 대 삼 판 이 선승제 경기 드디어 제대로 된 진행이 되지 않을까. 머지님과 도야지님이 한 팀, 클린워터님과 울프님이 한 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렉 없이 잘 진행되길 바라면서, 아, 잘 진행되네요. 자, 일단은 어흥염과 킹크루루가 어느 정도 좀 약간 좀 둘의, 예, 치열한 라이벌전을 좀 펼쳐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좀, 예, 막상 막하의 좀 그런 좀 무거운 친구들이기도 하고. 자, 아, 피케이, 머지님 피케이 파이어! 아, 머지님 피케이 파이어! 아무것도 볼 거 없이 피케이 파이어만! 아, 피케이 파이어 장인인가요? 나는 오늘도 한, 하나의 피케이 파이어를 성공시키겠다. 예, 계속 피케이, 예, 계속해서 피케이 파이어, 피케이 썬더만 지금 소리가 들려옵니다. 저 피케이 파이어! 자, 하지만 우리 클린워터님 양쪽 다 마법사들이기 때문에 마법과 마법 간의 대결이 될 것 같고요. 아, 그러면서 우리 클린워터님 패링 성공시켜줍니다. 자, Radiant 자포. 아, 위로 던져주고요. 아, 확실히 도야지님께서, 예, 도라지, 예, 도, 도, 도라지님이 된다. 도야지님께서 지금, 예, 아주 좋은, 예, 컨트롤 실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저것도 이게 초보자분들께서는 의외로 맞추기 좀 어려운 기술 중에 하나거든요. 타이밍을 맞춰서 눌러줘야, 다시 한번 더 눌러줘야 되기 때문에 특수기를. 예, 뭐 그렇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피케이 파이어. 아, 나는 오늘 하루 또 계속해서, 아, 어, 피케이 썬더! 자, 위쪽에다가, 아, 피케이 썬더로도 조종이 가능하기 때문에 던져주면서 피케이 썬더 맞춰줬었고, 예, 못 들어오게 막아주려고 뻔했었는데, 아! 지금 텔레포트로 지금 피했었는데 그걸 또 어떻게든, 예, 피케이 썬더로 맞춰냈습니다. 자, 하지만 킹크루루 계속해서 귀찮게 걸었던, 예, 피케이 썬더 우리, 어, 마더의 네스를 좀 보내주고요. 이러면서 궁극기가 하나 차가 올라왔거든요. 예. 자, 비장의 무기가 차 올라온 우리 젤다. 자, 젤다의 비장의 무기 한번 구경해봐야죠. 젤다의 비장의 무기. 자, 피케이 파이어, 피케이 파이어. 비장의 무기 쭉 빨아들인 다음에, 자, 하지만 그렇게 큰 이변은 없었습니다. 다음에 어흥염의 비장의 무기가 좀 차 올라와 있는 상태. 자, 아, 어, 뭔가요, 지금 약간 크리티컬 히트가, 예, 어흥염을 때린 것 같거든요. 예, 머지님 지금, 예, 적 잘 보셔야 됩니다. 아, 이렇게 되고, 아, 복귀를, 복귀를, 아, 복귀를 다행히 해주는군요. 자, 이번 겨, 예, 예. 약간 우리 머지님이 의외로 복병이에요. <laughs> 머지님이, 예, 머지님이 의외로 복병이라는 거. 자, 아군 접근할 거 없이 다 죽여버리겠다! 자, 아군 접근할 거 죽여버리, 예, 다 죽여버리겠다. 다행히, 아, 첫 번째로 젤다, 클린워터님의 젤다를 보내주는데, 자, 여기서는 또, 예, 킹크루루가 파괴 강선을 쏜다!
뿜! 자, 이러면서 어흥염도 예, 한번 나가줬었습니다. 양쪽 다 지금 대부분은 지금 한 스톡이 남아있는 상태인데, 아, 스톡 빌려가지고 젤다, 예, 청정수 다시 한번 돌아오고요. 자, 지금 전부 다 일단 블루팀 쪽에서는 확실하게 지금 일 스톡만 가지고 있는 상태인데, 네스, 우리 머지님께서 네스가 저 피케이 파이어를 멈추기 위해서라면 확실하게 좀 잘, 예, 먼저 좀 장애를 시켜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자, 아군 적군 할 것 없이 다 불에 구워버려요. 어흥염, 너 불 좋아하지? 너 불 속성 포켓몬이잖아. 그래서 준비했어. 피케이 파이어! 이게, 예, 피케이. 아, 진짜 피케이를 하기 위한 파이어가 아니었나. 자, 어흥염을 위해서 잠깐 동안, 예, 공격을 하지 않고 있다. 아! <laughs> 예, 팀 킬을 위해서, 예, 팀 킬을 위해서 지금 살짝, 예, 렉이 걸렸는데 또 렉이 풀려주고요. <laughs> 불 포켓몬이니까 따뜻하게 해줄게요. 아, 근데 이번에 도야지님도 이제, 아, 그냥 아군 적군 상관할 것 없이 다 죽여버리겠다는 마음가짐으로 그냥, 예, 플레이해줘도 될 것 같거든요. 저 정도로, 예, 팀, 예, 피케이, 예, 피브이피에서, 예, 팀 킬을 좀 당했다면은. 자, 여기서, 아, Lariat! 자, 마지막은 그래도 도야지님께서 화려하게 게임을 끝내주셨습니다. 아, 피케이 파이어밖에 들리지 않아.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점입니다. 일 대일 할 땐 더 룰을 빡시게 걸어야죠. 예, 일 대일 얘기니까. 자, 머지님과 도야지님 여전히 같은 팀, 쿠파, 아, 일단 쿠파와 카무이로 좀 변경이 됐습니다. 레드팀 쪽에서, 어, 캐릭터 변경을 좀 이뤄내줬다. 자, 다른 캐릭터로 붙으면 좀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중요한 건 피케이 파이어를 얼마나, 아, 예, 안 맞느냐가 중요해요. 자, 오른쪽에서 쿠파와 우리 네스가 한 팀, 아, 한, 예, 지금 하나로 싸워주고 있고요. 자, 아니, 네, 예, 잡아주고. 자, 또 빈틈에 또 들어왔던 거, 아이고, 경지까지. 자, 클린 청정수님 잘못하고, 예, 아군에게 걸려들어, 예, 공격을 좀 해줬었어요. 자, 다시 한번 더 쿠파 아래로 내려 찍어주면서 아래, 예, 아래 공격 들어갔었고, 자, 공중 앞을 통해서 네스 머리 돌려줍니다. 자, 들어오지 못하게, 아, 피케이 파이어! 애꿎은 피케이 파이어만 던져주다가, 예, 우리 네스 돌아오지 못하고요. 자, 클린워터님, 일단 가장 먼저 지금 블루팀, 예, 레드팀 쪽에서 블루팀 쪽에, 예, 블루팀 쪽에, 예, 우리 네스를 먼저 좀 장애시켜줘야 되지 않을까. 안 그래도 지금 네스를 상대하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좀 많이, 어, 네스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예, 물론 옛날 이제 오리지널 그 마더에서의 네스는 아주 가슴 따뜻한 소리를 좀 풍겨주는, 예, 그런 게임이었지만, 대난투에서는 아니에요. 가슴 따뜻하고 뭐고, 예, 가슴을 뜨겁게 만들어주고, 예, 피케이 파이어로 가슴을 뜨겁게 불태워버린다는, 예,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예, 저 짤짤이에 당해보신 분들은 아시거든요. 예, 그만큼 아주 지옥을 경험하게 해준다는 거. 자, 지금 여기서 네스가, 예, 지금 쓸 수가 있, 있는 상황인데, 아, 다행히 장애를 시켜버리면서, 예, 차지 비장의 무기, 예, 캔슬 시켜줬습니다. 캔슬 시켜줬어요.
자, 어흥염. 어흥염, 아, 기가쿠파, 기가쿠파, 기가쿠파. 자, 파란색 중에 어흥염 하나, 너는 죽인다! 아, 기가쿠파의 펀치를 제대로 맞춰줬습니다. 자, 여기서 그리고, 자, 뭐, 머지님의, 자, 계속해서 어떻게든 어떻게든 잘 피해주거든요. meteor 피하기, meteor 피하기. 옛날에 그 똥 피하기라는 게임이 옛날에 플래시 게임으로 있었는데, 마치, 예, 그런 게임을 보는 거와 같아요. 예, 똥 대신에 meteor가 떨어지는 게 좀 달라지겠지만. 유성우가 떨어지면서, 근데, 아, 피케이 썬더가 제대로, 예, 들어가지 않으면서 네스 가장 먼저 좀 캔슬됐습니다. 아, 여기서 어흥염의 비장의 무기 완전히 실패로 돌아갔고요. 자, <laughs> 쿠파 제대로 내가 실어버렸는데, 아, 여기서도 클린워터 카무이 비장의 무기 실패로 돌아왔습니다. 이로써 지금 비장의 무기가 지금 남아, 아, 그나마 금방 사용할 수 있는 친구들이 좀 없어 보이는데, 자, 우리 머지님께서, 자, 아군스톡 그대로 들고 왔거든요. 워낙에 클린워터님이 지금, 아, 예, 클린워터님을 좀 먼저 좀 어떻게든 해줘야 돼요. 왜냐면 지금 퍼센트가 좀 적, 예, 적기도 하고, 일속이 남아있기도 하고. 근데 어흥염님의 저 스톡을 가져올 만한 그런 분위기는 아니었다라고 보여지긴 하거든요, 머지님. 왜냐면은 퍼센트가 지금 높아요. 자, 여기서 위로 던져주고요. 아, 이렇게 어흥염. 자, 이렇게 되면은 강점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게 네스가 혼자 있긴 한데, 네스가 과연 이 투컬러를 잘 잡을 수 있을지. 야, 그냥, 아, 아, 논개메타, 논개메타, 논개메타! 이렇게 게임 세트. 그래서 예, 캐릭터 선택을 바꿨던 이유가 아마 좀, 예, 큰 승리로 돌아오게 되지 않았나 하면서 이번에는 레드팀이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자, 쿠파님 빡캐리로서, 예, 경기가 끝나게 되네요. 이번에는 승자 쪽에서 캐릭터를 바꿔주셨네요. 자, 아, 예, 패자 쪽에서, 패자 쪽에서, 예, 캐릭터를 바꿔주셨네요. 자, 쿠파와 카무이가 팀, 잉클링과 사이먼이 한 팀이 되었습니다. 자, 위피 트레이닝장에서 펼쳐지는 오늘의 이 대 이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도야지님의 저 사이먼이 저 아이템을 던져주는 게 굉장히 좀 성가실 거거든요. 어떻게든 안을 잘 파고들어서, 자, 클린워터님 잘 파고들었습니다.
ヨガのポーズをしましょ
네, 아이템을 던지는 게 저게 아군한테도 저 데미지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 잘해야 돼요. 예, 오히려 지금 잉클링, 예, 도끼 맞고, 예, 이것저것 포, 뭐 성수 맞고 떡실신 당할 수 있다는 거, 저렇게. 자, 성수 때문에 잠깐 캔슬 됐었고요.
う。健康に保ちます。
자, 확실하게 지금 사이먼을 전담 마크 해주면서, 사이먼을 전담 마크 해주면서 인파이팅을 해줘야 됩니다. 저렇게, 아! 쿠파 제대로 빈틈 차, 예, 파고 들었고요. 이번에 특히나 이 대 이기 때문에 사실상 잉클링이 잉크를 충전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줄어들어서 잉클링한테 좀 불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파고 들어주는데, 예, 부활하자마자 다시 한번 더 공격. 자, 잉크 틈틈 잘 회복해주는데 아군이, 아, 아군한테 지금, 자, 아, 네, 쿠파 잘못하고 클린워터님 잘못 잡으셨죠? 예, 적군 잘 확인하셔야 돼요. 내 적군이 누군지, 내가 누구를 상대하는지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예, 원성을 살 수가 있다는 것. 자, 사이먼. 자, 비장의 무기 현재 차지 비장의 무기 충전되어 있고요. 자, 관 속에 넣어준 다음에, 자, 비장의 무기 들어가 주면서 여기서 클린워터님 안타깝게도 첫 번째 비장의, 에, 비장의 무기에 사망이 되셨습니다. 그 다음은 기가쿠파거든요. 기가쿠파, 기가쿠파. 자, 블루팀인, 자, 사이몬, 아, 장애시켜주고요. 내가 했던 쿠파랑 많이 다르다. 내가 했던 쿠파는 되게 약하던데. <laughs> 자, 쿠파 안으로 잉클링 계속해서 안을 파고주는데, 자, 쿠파 잉크 살짝 좀 묻어있긴 합니다만 잉크가 계속해서 막 바닥만 계속해서 청소해주고 있어요. 자, 아이고 아이고, 아, 두 번씩이나 사이몬에게, 예, 얻어 맞았고요. 자, 저렇게 유틸성 있는 친구들이 팀전에서 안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아, 설마 이거 두 명 다 걸려들었나요? 비장의 무기? 카무의 비장의 무기? 아, 잉클링 완전히 장애됐고요. 아, 이렇게 경기 끝나게 되면서 이번 경기 레드팀의 승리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자, 이로써 이렇게 네 분도 경기가 다 끝나게 되었네요.